여기는 독일 남부 쪽에 있는 추크슈피체, 예, 독일에서 제일 높은 산 이천구백육십이 미터 예, 예, 있고 오스트리아와 같이 연결된 국경선 근처에 있습니다. 예, 호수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요트를 타고 예, 합니다. 이 추크슈피체 산에 있는 계단은 팔천 개가 있습니다. 팔천 개가 있습니다. 요 이브제 호수에 참 아름답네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광객들이 세계적으로 정말 많이 이곳에 오고 있네요. 저 먼 산에는 한번 보세요. 네, 지금 눈이, 눈이 있습니다. 눈이, 네, 눈이 있고, 네, 호수가 아주 잔잔합니다. 굉장히 잔잔합니다. 네.
A nek se Dragane upali, ajmo u troje.
세계적인 명소고 주차시설도 많이 되어 있는데도 예, 아주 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랫돌에 물이 보면은 물이 굉장히 맑아요. 예, 맑습니다. 가에서 지금 예, 고기들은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굉장히 예, 물이 맑습니다. 연인들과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호수에서 요트를 타고 또 돛단배를 타고 즐기는 모습들입니다. 이 트레킹 거리가 요 한 바퀴를 도는 데에 칠 점 오 킬로미터라 하니까 한번 걷는 데까지 한번 예, 우리 손녀들과 함께 걷고자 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가족들과 함께 이 나들이를 이곳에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Δεν έχω ρούχα μετά να φορέσω στο αμάξι βρεγμένο.
아주 평화로운 그러한 전경들입니다. 아름답지요. 다음 또 영상을 기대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